우리 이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일 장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우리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우리 삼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면서 어, 나누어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저희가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걸어 다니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뇨? 누가 이런 일 할 이 권세를 주었느뇨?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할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내게 대답하라.
저희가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만일 하늘로서라면 어찌하여 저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에게로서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저희가 백성을 무서워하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니,
아멘. 할렐루야. 우리 고난주간 우리 새벽 깨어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의 심령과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전을 방문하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둘러보신 후에 잠시 베다니에 머무시고 다시 성전으로 가던 중에 잎이 무성하지만 무화과 열매가 맺지 않는 나무를 향하여 저주하는 것을 어제 말씀으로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가리킨다고 했습니까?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 유대인들의 신앙의 영적 모습이 어떠한지를 말씀하는 것이죠. 잎은 무성하지만 맺은 열매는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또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시니 성전 안에서 온갖 매매하는 자, 환정상들로 인해서 만민의 기도하는 집, 하나님의 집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 한탄하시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 가운데 어떻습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놀라고 또 두려워했고 또 나아가 분개하게 되므로 이때부터 이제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모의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성전 안에서 많은 이권을 누렸고 또 이러한 정치적, 종교적 권세를 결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또한 자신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예수님을 가만히 둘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그 다음 날에도 예수님은 성전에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이날 유대 지도자들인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은 여러 사람들 앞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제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은 이 산헤드린을 대표하는 이제 그 대표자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행정권은 이 헤롯 왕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법권은 총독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언도할 수 있었던 것이죠. 또 종교 재판권은 이 유대 산헤드린 공회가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가지고 있던 힘이 막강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 서기관들, 장로들은 이 유대 사회에서 막강한 권세를 가지고 있었던 자리들이고 이들과 예수님께서 논쟁을 이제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걸어가실 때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나와 가로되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뇨? 누가 이런 일할 이 권세를 주었느뇨? 아멘. 다시 찾아온 예수님을 향해서 이 유대 지도자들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전날에 예수님께서 다 뒤엎지 않았습니까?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죠. 이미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벌이신 일로 인하여 자신들의 위신은 다 깎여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한순간에 이 강도요 신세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을 그냥 둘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행위를 결코 잘못했다 생각지 않습니다. 잎이 무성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여기는 자들입니다. 할례를 행하고 어릴 때부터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육체의 행위를 자랑하고 자신들의 의를 자랑하던 자들입니다. 그러한 자들을 예수님은 잎만 무성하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유대 지도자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중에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무덤 안에는 시체가 썩어 악취가 나지만 그 겉은 아름답게 치장되어 있다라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러했다라는 것이죠. 외식하는 자들, 겉만 건질을 하지만 그 속은 썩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둘 열매가 하나도 없는 어리석은 자들, 멸망에 거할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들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꼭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위정자들을 위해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 유익이 아니라 바른 양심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들이 이 시대의 리더가 세워져야 하는 것이고 바르게 그 뜻을 펼쳐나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유대 지도자들과 예수님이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사실 논쟁이라고 할 수 없는 것이 이들이 예수님께 묻는 이 질문은 결국 예수님을 올가매기 위한 물음일 것, 물음밖에 안 되는 것이죠. 네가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세를 네게 주었느냐? 여기서 이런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행한 일입니다. 가깝게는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사건입니다. 내가 무슨 권세로 성전 안에서 이러한 난리를 피웠던 거냐? 라고 묻는 것이죠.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권세로 행했다라고 하면 신성 모독죄로 인해 잡혀가게 되는 것이고, 또 다르게 대답하더라도 유대 지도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올가맬 준비를 다 갖추었다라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저들이 물음에 바로 답하지 않고 오히려 질문을 질문으로 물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물으리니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있는지 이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말하기를 나도 물을 것이 있다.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행했는지 나도 대답할 거다. 그러면서 묻는 질문이 무엇입니까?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네가 대답하라.
내 세례가 하늘로서냐 사람에게로서냐 내게 대답하라.
아멘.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온 것이냐라고 묻는 것이죠. 사람에게서냐 하늘에게서냐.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로 온 거냐 사람이 행하는 거냐, 이렇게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의 세례가 사람에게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늘에서부터 온 것입니까? 하늘에서부터 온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하늘로부터 온 것입니까? 사람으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고 헌신합니다. 맡겨진 직분과 사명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이 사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까? 사람에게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우리 이런 분명한 사명, 분명한 고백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직분을 감당하는 일이 늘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때로는 사명 감당하는 것이 고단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묵묵히 감당해 나가는 것은 이것이 사람이 우리에게 허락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기 때문 아닙니까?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사람에게부터 온 것이냐, 유대 지도자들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고 대답하면 세례 요한을 부정하는 자들에게 해가 될 것이고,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유대 지도자는 이렇게도 대답을 못하고 저렇게도 대답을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붙들리냐에 따라서 우리의 모습도 어떻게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가 비춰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전파했던 자이죠. 죄를 자복하고 나오는 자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을 통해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때 유대 지도자들도 찾아왔는데 이들을 향해 세례 요한이 저들을 향해 하는 말이 무엇이었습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너에게 임할 진노가 피하라라고 했습니다. 이때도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으로 인해서 이 유대 지도자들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누가 자신들을 향해 독사의 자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더욱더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고 이들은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렇다고 사람에게 또 왔다라고 할 수 없는 것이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세례 요한을 참 선지자로 따르는 백성들이 많았기 때문이죠. 저들을 의식해서라도 대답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해야 할 유대 지도자들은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까? 자신들의 유익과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가운데 답을 내리지 못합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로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하시니라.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물음 앞에 아무런 답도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런 너희들에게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 온 것이냐 물은 것은 자신의 권세가 어디 있냐는 것을 드러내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권세는 곧 하나님의 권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나 아버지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께서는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기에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근데 유대 지도자들은 어떻습니까? 세상 권세에 매여 예수님을 온전히 보지 못합니다. 하늘로부터 온 예수님의 권세를 인정하며 십자가의 길을 걸으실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함에도 전혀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들의 답은 모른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은 땅에 누리는 세상 권세를 놓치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썩어질 세상 권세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땅에 묻힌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을 다 팔아다가 그 밭을 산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자신이 가진 그 모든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그와 같습니다. 우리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예수님을 발견했고 주님 안에 우리는 새롭게 되었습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결코 잃어버린 일이 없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한 주간이 예수님께서 나아가신 그 길, 고난의 길을 우리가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그 길의 끝은 무엇입니까? 승리이고 영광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소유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이 씻겨질 뿐만 아니라 그 은혜와 사랑으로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우리 삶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거 결코 잃어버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 둘째 줄 우리 둘째 날 새벽 예배로 깨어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고난주간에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게 하시고 우리의 죄된 모습들을 회개할 때에 이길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요 기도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만 무성한 신앙이 아니라 선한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신앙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세상의 헛된 것들에 붙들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